안녕하세요. 월야낭아입니다. 오늘은 응급실에 가면은 맨날 이제 검사하자고 하죠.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응급실이 어떻게 생겨졌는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응급실은 일단 일반적인 외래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면은 중대한 합병증이나 생명이 위험한 환자들이 있는데 야간에 이를 치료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발생된 것이거든요. 또한 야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외래에서 환자 보다가 갑자기 와서 중증 환자 처치가 힘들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전문가들이 오기 전까지 필요한 검사들, 확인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하고 그에 따른 또 시간이 다급한 응급처치들이 있잖아요. 두드러기 환자 간단하긴 하지만은 알라, anaphylaxis, 알러지 쇼크가 오게 되면은 순식간에 사망할 수 있거든요. 그때는 정말 단 몇 분 만에 환자가 죽느냐 사느냐가 결정되기 때문에 빠른 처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처치들이 필요해서 이제 응급실이란 게 탄생하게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요한 것이 말 그대로 중증 환자, 위험한 환자 처치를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중증 환자들은 나 중증이야 하고 오지를 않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경증 환자의 증상으로 오죠. 대표적인 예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그 병세 체했다는 말로 응급실로 많이 옵니다. 근데 중증 환자의 굉장히 많은 수, 한 절반 가까이가 체했다는 표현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심장마비라고 하죠. 심장이 멎으면 사람은 죽습니다. 심장마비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 심근경색의 증상이 답답하고 울렁거리고 이 정도거든요. 명치에서 통증을 느낄 수도 있고 가슴이 아플 수도 있고. 그래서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그냥 체했다고 와요. 근데 검사를 해보면은 심전도상에서 심근경색이 나오는 거죠. 검사를 해보기 전까지는 의사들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심근경색이 나오면은 처음에 하는 말이 있어요. 이거 교과서에 실려있는 말이거든요. 실제 심근경색 환자를 확인하면은 당신은 지금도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빠르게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심근경색은 말 그대로 심장혈관이 막혀서 심장이 순간 멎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심장이 멎는다는 건 사망이거든요. 그만큼 위험합니다. 근데 그 직전까지 정말 정상인하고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걸어 들어오고 이야기할 거 다 하고 움직일 거 다 하고, 그리고 갑자기 윽 하고 쓰러져 죽는 겁니다. 굉장히 무섭죠.
그러다 보니까는 응급실에서는 검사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태생 자체도 위험한 환자를 잡아내기 위해서, 그래서 치료하기 위한 과이고, 그걸 잡아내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검사라는 걸 해야만 하니까요. 실제로 응급실에서 단순히 복통, 별 큰 문제 아닌 것처럼 내원을 했는데 암이 발견된다거나 장천공이 발견된다거나 위장출혈이 발견된다거나 하는 경우가 굉장히 생각보다 흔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검사, 필요하면 씨티랑 내시경까지 다 해봐야 확인이 가능한 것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응급실은 기본적으로 검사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아무리 겉에서 보기 멀쩡해 보여도 막상 검사를 해보면은 정말 생각지도 못한 중증 질환들이 한 번씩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전과 유사하다고 해서 왔는데 아닌 경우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저 전공의 트레이닝 할 때는 그 병원의 브이아이피라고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맨날 와서 뭐 했는데 제가 그분하고 대판 싸웠죠. 증상이 조금 다른데 이건 검사를 꼭 해야 되겠다. 내가 아는데 뭐 이러면서 이 병원 몇십 년 다녔는데 내가 누군지 아냐 그러면서 엄청나게 했죠. 예, 그래서 간호사들이 말리기도 했고 그리고 했는데 결국에는 그분이 위장관 출혈이어서 위험한 상황이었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중환자실까지 입원해서 치료받고 나중에는 저한테 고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전까지 엄청 싸웠거든요. 진짜 제 인생에서 별의별 욕도 듣고 내 편도 없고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응급실에 가게 되면은 응급실은 검사를 받으러 가는 거예요. 내가 급해서 급하게 화장실, 야외 화장실을 이용하는 것과는 개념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급실로 가실 때는 정말 급하게 응급처치가 필요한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가게 된다면 검사는 시키는 대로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검사를 안 하게 되면은 수위가 또 더 밀릴 수도 있고, 검사를 해보면은 본인이 모르는 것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응급실에서 검사를 하는 거, 의사들 검사하고 싶지 않아요. 응급실 의사들. 왜? 일거리거든요. 월급 하나도 안 오르고 안 그래도 피곤해 죽겠는데 검사하는 거, 자기 일거리만 늘어나는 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렇지만은 그렇게 해야 환자를 살릴 수 있으니까 하는 거니까요. 거- 응급실에 가서 검사한다고 화내거나 하지 마시고, 응급실에 가실 때는 아예 그냥 거의 입원이랑 이런 것까지도 생각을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검사는 응급실에서 하라는 대로 필히 하시길 바랍니다. 의사들도 돈 벌려고 검사라고 안 해요. 응급실은요. 다 일거리라서. 환자한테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이런 부분들은 확인하고, 아니라 나오면 다행이고 안전한 거고, 만약에 이상이 있으면은 확인을 꼭 해야 되는 거고요. 예, 이상 월야낭아였습니다.